안녕하세요. 리안이 리준이 아빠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여행사 가이드예요. 가이드가 얼마나 힘들고 어렵고 더러운 직업인지 말씀드려 보려고요. 흔히들 3D 직종이라고 하죠. 공장에서 기름때 묻은 손으로 무거운 철판을 찍어내는 직업은 아니지만 그래도 제 기준엔 가이드도 이 범주에 속하는 것 같아서요. 사실 이 주제에 대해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좀 조심스러워요. 필리핀에서 유튜브 하시는 분들 중에도 전업이 가이드였고 현재 코로나 때문에 쉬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데 혹시라도 이분들에게 피해가 가는 건 아닌가 해서요. 스크립트 준비하면서 최대한 완화해서 표현하려고 했으니 너무 불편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제가 20대 초반에 여행사 가이드란 직업은 진짜 완전 선망의 대상이었어요. 현지인들과 영어가 아닌 현지말로 대화하는 것도 대단하고 대한민국이 아닌 다른 나라에서 터를 잡은 것도 제가 봤을 땐 엄청났어요. 해외여행을 갈 때 꼭 필요한 사람이 있다면 무조건 가이드라고 생각했어요. 이 사람이 있어야 모든 것이 생소한 그 나라에서 어떤 것이든 할 수 있으니까요. 근데 나이가 먹고 세상에 대해 조금씩 알게 되니까 가이드란 직업이 제가 어렸을 때 우러러보던 그런 사람들이 아니더라고요. 그럼 제가 아는 가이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가이드는 월급을 받는 가이드가 있고 그렇지 않고 떨어지는 수당만으로 먹고 사는 가이드가 있어요. 월급을 받는 가이드들은 유적지를 소개해주는, 예를 들어 경복궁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는 그런 분들이고요. 수당으로 생활하는 가이드들은 자기 능력에 따라서 수입이 천차만별이에요. 근데 이 수당으로 생활하는 가이드들이 수익을 창출하는 구조는 약장사랑 똑같아요. 손님한테 이거 재미있다, 이거 안 하면 후회된다 라고 설득하며 옵션을 팔아야 되고요. 쇼핑몰에 데려가서 라텍스 베개를 팔던 노니를 팔던 진주를 팔던 해야 그 판매 금액의 일정한 부분을 자기가 먹는 거죠. 한국에서 열심히 일하다가 넉넉하지 않은 돈으로 여행 온 사람들인데 한국에서 고생한 것을 보상받기는커녕 이러한 옵션 강요와 물건 강매들로 여행사를 이용하는 사람이 하나 둘씩 떨어져 나가요. 가이드에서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기 전에 잠깐 여행사에 대해서 설명드려 볼게요. 한국엔 대표적인 여행사가 하투어, 모투어, 노풍선 등이 있어요. 여행업을 아시는 분들은 이곳을 모객사라고 불러요. 한국에서 손님을 모객해 각 여행지로 보내는 게 임무인 거죠. 이 모객사들이 단순한 여행사들 같아도 그 여행사 안에 부서들마다 담당하는 지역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새로 시작하는 해외의 큰 리조트의 경우 손님을 보내달라고 이 하투어, 모투어의 지역 담당자를 찾아와요.
미팅이 잘 끝나면 survey 팀을 보내 그 리조트를 평가하고 그 평가가 만족스러우면 프로그램을 짜주죠. 그럼 현지에 있는 핫투어는 무엇이고 모투어는 무엇이냐? 우리가 현지에 있는 이 여행사들을 랜드사라고 불러요. 핫투어 손님이 오면 핫투어 옷을 입고 나가서 손님을 맞이하고 모투어 손님이 오면 모투어 옷을 입고 손님을 맞이하는 거죠. 물론 현지에 모투어, 핫투어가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태국처럼 관광객이 많은 곳에만 있고 관광객이 별로 없는 곳은 랜드사가 다 맡아서 해요. 자, 다시 가이드 부분으로 돌아와서 왜 가이드들이 옵션을 강요하고 물건을 강매하느냐? 이건 바로 모객사에서 출시한 상품들이 너무 저렴한 게 이유죠. 마닐라 3박 5일 4성급 호텔 39만 9천원. 비행기표만 해도 30만원이 넘을 건데 4성 호텔에서 3박 자는 걸 포함해서 39만 9천원. 물론 여행사에서 비행기 좌석을 미리 사두기 때문에 좀 저렴하게 구입하는 걸로 알고 있긴 한데요. 모객사에서 랜드사에게 시작부터 마이너스인 상품을 던져주고 알아서 손님을 구워 삶아 수익을 창출해라 이건데, 많은 손님들이 이러한 부분 때문에 상처 입고 여행을 망치는 경우가 많아요. 모객사는 랜드사에게 기회비용을 준다고 이야기하는데 제 생각엔 글쎄요. 할 수 없이 가이드들이 물건을 팔아야 하고 옵션을 강요해야 하는 거죠. 가이드들이 하는 일이 이것이 전부냐? 그건 또 아니에요. 손님들을 모시고 마사지집에 가잖아요. 그럼 그 마사지집에는 마사지 2시간에 1000페소라고 적혀 있어요. 하지만 실제로 받는 요금은 600페소이고 가이드한테 400페소를 주는 거죠. 손님을 자기네 가게로 데려왔으니까 그 비용을 지불하는 거라고 볼 수 있지만 원래 마사지 가격이 600페소인 집인 거예요. 이런 곳들을 우리는 투어집이라고 불러요. 관광객을 전문으로 상대하는 곳들요. 새로 생긴 곳들은 랜드사나 가이드한테 로비도 하죠. 음식점도 마찬가지예요. 1인분에 600페소인 무한 샤브샤브집이 있다고 가정했을 때 가이드한테 떨어지는 돈은 1인당 얼마 또는 음식 가격의 20% 정도 된단 말이에요. 단체 손님 20명을 이 샤브샤브집에 데려가서 기본 메뉴 시키고 소주 시키고 음료수 시키고 하면 2만 페소가 넘어가요. 2만 페소라고 했을 때 하나 50만 원이 안 되는 돈인데 이 단체 손님 20명은 인당 2만 원 좀 넘는 돈이니까 한국에 비해 비싸지 않단 말이에요. 손님들이 그렇게 돈을 걷어서 가이드한테 주고 가이드는 거기서 20%인 10만 원을 먹는 거죠. 좀 전에 물건 관련해서 말씀드렸는데 가이드가 물건을 팔았을 때 그 물건의 종류마다 떨어지는 커미션의 퍼센트가 정해져 있어요. 예를 들어 라텍스 베개나 매트리스는 판매 가격의 40%, 진주는 60%, 노니는 50% 이런 식으로요. 라텍스 베개가 100불이라고 했을 때 40%는 가이드가 먹고 60%는 판매점이 먹겠죠. 근데 이 40%를 가이드가 다 먹느냐? 그건 또 아니에요. 자기가 속해진 랜드사하고 6대4 정도로 나누는 거죠. 자, 그럼 가이드가 라텍스 베개 몇 개를 팔아야 200만 원을 벌 수 있는지 딱 감이 잡히시나요?
라텍스 베개 한 개 팔아서 가이드한테 떨어지는 돈은 약 16불, 2000불을 벌으려면 베개 120개를 팔아야 되는 거예요. 물론 극단적으로 이야기했지만 손님들한테 팁도 받고 옵션도 팔고 투어집에도 데려다주고 하면 되겠지만 가이드들도 이렇게 힘들게 버는 사람들인 거죠. 손님 한 분이 오셔서 호핑 투어하고 마사지 받고 반딧불 투어 가고 쇼핑을 한 금액까지 약 1000불 정도 썼다고 가정을 하면 가이드한테 떨어지는 건 한 10만원 정도 될 것 같아요. 이런 손님이 10분 있다고 하면 100만원이고 그룹을 받는다고 하면 더 되겠지만 여기서 또 손님들 태우고 다니는 버스비랑 투어비, 식대, 잡지출을 계산한다면 얼마 안 남을 것 같아요. 모객사에서 랜드사로 손님을 보낼 땐 원래 랜드비라고 명당 얼마라는 돈이 전달되는데 마이너스 행사의 경우 랜드비가 없을 수도 있고 또 모객사에서 잘 안 준다고 들었어요. 또 모객사에서 줬다고 하더라도 랜드사에선 가이드들한테 줄 돈이 없으니 알아서 해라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는 거겠죠. 그럼 가이드들이 이렇게 힘들게 벌어서 사는데 불쌍한 사람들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요. 여기서 모든 가이드분들이 다 그런 건 아니다 라고 다시 말씀드려봅니다. 가이드는 손님을 많이 속이면 속일수록 자기들한테 떨어지는 게 많아요. 좋게 말하면 상품을 과장해서 설명하는 거고 나쁘게 이야기하면 속이는 거죠. 알면서 하는 거예요. 몰랐다면 거짓말인 거죠. 자기도 살아야 하니까 그렇다고 정당화할 수 있는데 그건 또 아닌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보면요. 첫 번째는 밤문화 투어를 하는 사람들이죠. 손님들이 필요한 상품이나 장소를 제공해주고 그에 따른 가이드비를 받는다거나 아니면 금액을 높게 부르죠. 여자가 나오는 노래방 또는 단란주점에 손님들을 데려간다거나 아니면 손님이 있는 호텔방에 여자를 데려다 준다거나 이런 것들이겠죠. 포주나 다름없는 건데 이건 제가 두 아이의 아버지인 관계로 자세한 부분은 생략할게요. 두 번째는 손님한테 불친절하게 대하는 거예요. 한국 가서 컴플레인 하려면 해라. 난 니네 손님들로 안 본다. 왜? 자기가 이야기하는 옵션도 안 하고 물건도 안 사니까요. 그럼 손님들은 당연히 여기까지 여행 왔는데 기분 나쁘게 한국 갈 필요 없으니 가이드가 말하는 걸 들어줄 수밖에 없어요. 돈 몇 푼에 손해보는 거는 손님들이라는 걸 분명히 아니까요. 질 나쁜 가이드들은 이런 것을 노리더라고요. 이 외에도 손님들 돈 훔치고 물건 훔치는 가이드들, 일부러 손님들 뺑뺑이 돌리고 기다리게 만드는 가이드들, 진짜 여러 방법으로 사람 괴롭히는 가이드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인터넷상에서 정보가 공유되면 공유될수록 가이드들이 설 자리를 잃어버리게 되고 모객사에서 아무리 손님을 모아 랜드사로 보낸들 이제는 해외여행을 너무 많이 다녀서 수련이 되고 단련된 손님들이 가이드 말 잘 듣지도 않고 오히려 무시하는 시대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이 밖에도 여행사에서 항공기 좌석 블럭하고 호텔 객실 블럭하는 내용들, 모객사에서 랜드사로 랜드피 주지 않는 내용과 랜드사에서 사람을 구하고 현지에서 훈련시키는 부분들, 누가 갑이고 누가 을이냐 등등은 혹시라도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행사 가이드에 대해서 이야기 드려봤어요. 불쌍한 사람도 많고 나쁜 사람들도 많죠. 순수하게 여행지 투어만 한다면 돈이 안 되겠지만 그래도 여행 가이드보단 여행 오는 사람의 숫자가 더 많으니 가이드의 본분을 잃지 않고 성의껏 여행객들을 대해준다면 힘들어도 보람되겠다 하는 생각에서 말씀드려봤어요. 혹시나 가이드를 직업으로 생각하신다면 다른 직업을 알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겉으로 보기엔 정말 화려해도 새벽같이 일어나 손님들 미팅하고 진상 손님들 컴플레인 다 받아줘야 되고 사고 나면 사고 처리에 밤늦게 퇴근해도 내 손에 들어오는 월급은 마이너스인 직업일 수도 있으니까요. 이상 리안이 리준이 아빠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